자, 오늘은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을 강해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팔십이 페이지에 있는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일 절에서부터 일 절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멘. 어, 이 세대지를 나누어서 출애굽기 일 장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야곱이 축복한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이 이루어지다 하는 뜻입니다. 야곱이 축복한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이 이루어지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출애굽기를 강의하는데 출애굽기라는 말은 떠날 출자입니다. 떠날 출. 에, 우리가, 어, 그 탈출 엑소더스 E X O D U S 해가지고 엑소더스 탈출 똑같습니다. 우리 근데 이게 바로 출발하다, 떠난다. 어, 우리는 이 탈출이란 뜻보다는 오히려 출발하다, 떠난다 뜻입니다. 출발하다. 어디로 출발하냐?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출발한다. 우리 고향으로 출발. 가나안 땅이 에, 이 우리로 말하면 지금 우리가 영생의 나라에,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그 영생의 나라를 향하여서 우리가 세상에 살던 그 세상에 살던 사람이 이제 그곳을 출발한다, 떠난다. 어디로? 그 가나안 땅을 향하여. 그 말 알겠지? 예, 그 애굽은 이제 세상이고, 이제 광야는 이제 거룩한 땅, 바로 교회를 말해야죠. 오늘날 교회, 예, 교회를 말합니다. 그 교회에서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모습이 우리가 영원한 하늘나라로 가는 모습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가는 과정은 우리가 세상을 과감히 버려두고 우리가 교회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 과감히 그렇게 우리가 교회에 오는 것이 그와 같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강권적인 능력에 인도를 받아서 홍해를 건너게 되고, 그 홍해를 건너고 거기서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이곳에서 불기둥, 구름기둥 후에 불기둥 이제 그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아서 우리가 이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엔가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나? 가나안 땅을 목표로 하고 가야 된다는 것이, 가나안 땅을. 예. 그러니까 이게 가나안 땅에서 사람들이 예, 이 거기에 뭐 몇 달만 해도 갈 그런 곳을 가지고 에, 예, 예, 하나님께서 거기서 많이 돌리다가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우리 염탐을 하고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걸 거부해서, 거부하니까 어떻게 해요? 사십 년을 뺑뺑 돌리는 거야. 뺑뺑 돌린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 왜 죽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왜 죽는지를. 왜 죽었느냐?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다 죽인 이유는 뭐냐? 바로 자기가 갈 곳을 모른다는 거예요. 갈 곳을. 갈 곳을 모른다. 자기들이 가나안 땅을 목적으로 두고 가는데 가나안 땅을 싫어했으니, 안 간다 했으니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갈 곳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갈 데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인생의 생명이란 게 주어져 있으니까 그 사십 년 동안 뺑뺑 돌면서 다 죽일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오늘 이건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가 애굽이라고 하는 것을 이 출애굽기 탈출해서 나왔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들이 저 영원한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사모하면 우리가 바로 갈 수 있다면 바로, 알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일 년 만에 들어갔듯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일 년만 제대로 잘하면 우리가 영생의 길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고 말이에요. 노아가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했더라까지 동행하며 살 수 있다. 그걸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사람들이 그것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교회 안에서 아무런 가치 없는 신앙생활을 계속 교회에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서서히 다 죽어가는 거예요. 자기가 목적이 없는 거야. 나는 영생을 얻어야겠다는 목적이 없으니까 그렇게 죽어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일 년만 하면, 교회 와서 일 년만 하면 영생의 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노아와 같은 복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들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일 년만 예수를 똑바로 믿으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단계로 들어갈 수 있다. 영생의 길을 내가 얻어서 살아갈 수 있다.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하니까 하나님이 뺑뺑 돌리네. 인생의 끝이 될 때까지 뺑뺑 돌다가 그냥 툭 어느 날 툭 죽는 거예요. 자기가 하늘나라 간다는 그것도 없이 죽는 거예요. 그냥 죽는다니까. 그걸 가르쳐주는 게 뭐예요? 이 출애굽기에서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줘요. 그 시작이 뭐냐? 이제 출애굽기. 바로 어디서? 세상에서 나와야 된다. 그렇죠? 그 세상에서 나오는데 이제 그 과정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일 절에서 보면 야곱과 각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이라는, 그러니까 보면 이 절에서 보면 르우벤, 시몬 이렇게 열 둘이 전부 다 이제 나옵니다. 요셉까지 해서 나오는데 처음에 갈 때는 몇 명이었나? 칠십 명이었다. 칠십 명. 응? 그 칠십 명이 이제 가가지고 이 이제 거기에 이제 보면 여기 육 절에 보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그 칠십 명은 다 죽고, 또 다른 말로는 이 야곱이 자신의 손으로 축복했던 자식들은 이제 다 죽고, 그 말 다 죽고, 알겠죠? 우리가 보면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제자들을 보면 제자들이 있고 그 다음 제자들의 제자가 있어요. 알겠죠? 그때까지는 굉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났어요. 교부 시대예요. 교부 시대. 예? 근데 그 다음 시대 그런 사람들이 다 죽고 나면 큰 능력이 안 나타나요. 그걸로 보면 야곱이 이 자녀, 야곱의 자녀들이 살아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 영향력이 있을 때까지는 굉장한 영향력이 있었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야곱과 야곱의 자녀들이 축복했는 자녀들이 있을 때까지, 알겠지? 야곱의 손자들 시대가 있을 때까지는, 그리고 약 한 백여 년, 이백 년 가까이 된다고, 이백 년, 사백삼십 년 만에 나왔으니까 한 이백 년까지는 야곱의 신앙의 영향력으로 자랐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야곱이 없으니까 뒤에 보면 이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계속한 걸 보면 형식을, 그 야곱의 자식들이 형식, 예식을 만들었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식을. 알겠어요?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잘 없으니까 예식을 만들어서 의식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온 땅에. 이 말은 무엇이냐면 그렇다고 온 지구에 가득 있었는 게 아니고 이 말은 하나님이 원하는 숫자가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뭐요? 충족되었다. 그 말인지 알겠죠? 충족되었다. 하나님이 이 지금 이 이스라엘 나라가 족장이밖에 안 되는데 나라가 되려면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그, 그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했던 그 뜻하신 대로 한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그 백성이 충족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한다. 뒤에 보면 새 왕이 일어나서 굉장히 그 이스라엘 나라를 두려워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인구가 너무 많이 불어나서 불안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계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뒤에 보면 이제 그만큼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야곱이 축복한 대로 굉장히 번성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구원이 시작되다. 예, 또 다른 말로는 구원인, 구원은 고난으로 시작되었다. 그걸 우리가 말합니다. 구원은 고난으로 시작되었다. 이제 구원이 이제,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요. 이제 탈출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이제 그것이 고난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하지요. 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구 절 그가 백성에 이르되 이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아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올 때는 몇 명 안 왔는데 이 사람들이 막 급속도로 발전하고 막 급속도로 성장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굽 사람들은 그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요셉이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 하면요, 그 칠 년 가뭄 때에 그 재산을 다 빼앗았어요. 그리고 그때 이 사람들이 막 굉장히 먹고 살기 어렵고 또 양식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다 죽어보고 없는 기라. 거기에다가 요셉이 이쪽 동네 사람을 저쪽 동네로, 저쪽 동네 사람을 이쪽 동네로 사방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흩어버렸다니까. 예. 그리고 이, 이 애굽 사람들이 완전히 막 흩어버려가지고 나라 기능을 못하는 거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딱 한 군데 모여가지고 막 그때 막 잘 먹고 말입니다. 그 가축을 막 엄청나게 번창시키고 막, 어? 양식을 막 이, 이 요셉이 마음껏 주니까 자녀들을 놓고 막 엄청나게 칠십 명이지만 엄청나게 번성하기 시작했는 거예요. 이 요셉이 일부러 그런 거예요. 지혜롭게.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머리를 쓴 거지. 우리는 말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요셉을 그렇게 가르쳐줬다고 우리 봐야 되지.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하게 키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막 엄청나게 번창하게 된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두려워하는 거예요. 왕이. 응? 아이고 뒤에 이제 저 사람들이 어, 십 절, 십 절에 거기에 보면 저 사람들이 적들이 우리를 쳐들어올 때에 그들과 합해가지고 우리나라를 무너뜨리고 그들과 한 나라가 되고 저들이 또 나가버릴까 싶어서 어, 굉장히 두려워했다 하는 것을 여기에 말하고 있어요. 십일 절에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어? 감독을 세우고 막 그들을 이제, 예, 굉장히 괴롭게 하고 그래 하고, 예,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막 점점 더 그럴수록 더 번창하는 거예요. 응? 더 번성하는 거예요. 더 번성. 그러니까 이 야곱이 한 축복 그대로 막 계속 막 번성하고 하나님이 계속 번성해야 또 이 나라 기능을 할 수 있으므로 이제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계속 막, 어, 번성하게 되는 거예요. 응? 그러자 이, 이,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 왕은 점점 더 이스라엘 사람들을 엄하게 십삼 절에 보면 한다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그러니까 거기에 중노동을 막 그리고 막, 응? 성을 안 쌓아도 되는 성들 막, 응? 계획을 해가지고 막 큰 성을 쌓고 계속 성을 쌓는 거예요. 응? 계속 집을 짓고 그걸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계속 번창하는 거예요. 응? 계속 번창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뭐냐? 바로 구원의 시작이다. 알겠어요? 구원의 시작. 왜냐하면 이들이 스스로가 어느 정도 되면 우리가 가나안 땅에 이제 가락했으니까 우리가 나라가 사람이 되고 잘 살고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이제 애굽으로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가자 이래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음? 야곱의 유언과 요셉의 유언을 깜빡하게 잊어버리고, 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만 보니까 이들이 가만 놔두고는 이 땅에 굳이 그냥 살지 갈 리가 없거든. 그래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고난을 주고 고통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저 하늘나라를 잊어버리고 살고 영생을 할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로 오느냐? 고난과 고통으로 찾아옵니다. 알겠습니까? 고통. 에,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됩니까? 왜 하필이면 내 나입니까? 이렇게 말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시작이다 하는 걸 우리가 알겠죠. 구원하기 위한 시작이다. 다 그래. 여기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구원의 시작이 다 고난으로부터 시작이야. 모든 게. 그것을 보면 우리 인간들이 고난에 굉장히 약하다 하는 걸 아는 거야. 응? 고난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고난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도록 만드는 거예요. 응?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까지 안 하고 있으니까. 응? 성경에 보면 안 하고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다수는 고난을 통해서 오는데, 그러나 가끔 보다 보면 하나님이 선택할 때에 그냥 빨리 따라가서 그런 고난 안 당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음? 지혜로운 사람이. 자, 십오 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 또 한 대지는 뭐냐면 이스라엘의 고난이 계속적으로 이제 시작됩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 사람과 부아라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그 이제 히브리 산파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은 히브리 사람들을 놓는 그런 산파가 있는가 봐요. 그런 산파들에게 이제 두 사람들에게 주로 두 사람이 맡았는가 봐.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말해가지고, 어? 히브리 여인들이 해산할 때에 그게 아들이거든 다 죽이고 딸은 살려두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제 자식을 번성을 못 시키게 하기 위해서 아들을 다 죽이라. 이제 막 이제 극단적인 말을 이제 극단적인 활동을 하는데, 이거 뭐 자식이 태어나면 자식이 다 죽이라 하면 이제는 굉장히 이제 고난이 이제 극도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극도로. 응? 극도로. 응?
십칠 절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그리고 이 당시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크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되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형식적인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는 살았다 하는 것을 오늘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왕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어길 정도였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보다도 낫다는 걸 아는 거예요. 우리들의 신앙보다 나아. 그럼에도 그들은 애굽에 떠나서 자기 고향 가나안 땅으로 갈 생각을 안 했다는 거지. 음, 안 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절 십팔 절 갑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애기를 남자 아기를 사들였느냐. 어? 그러니까 명령하는데 또 계속 남자 아기를 살려두고 뭐 아기는 점점 더 더 많이 낳고 하니까 이 왕이 이제 점점 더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어, 산파에게 물으니까 어? 애굽 여인들과 달리 이 여인들은, 히브리 여인들은 가니까 벌써 저가 다 낳아가지고 어, 있는데 뭐 우리가 뭐 애를 만질 수가 없습니다. 이십 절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자꾸 더 번성하고 더욱더 강하게 그렇게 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하나님은 고난을 주면서 한편으로는 뭐예요? 잘 되게 하는 거예요 또. 예? 신기하죠. 예? 그 사람들이 속, 속을 수가 있는 거라. 다 안 되면 어떻게 탈출할 방법을 찾는데, 예? 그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잘 되니까 하나님을 전적 의지하지 않는 거라. 이 성경 어디도 봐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다 이런 말은 없어요. 이런 고난 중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이 어떤 역경과 어려움이 올 때에 빨리 그것을 탈출, 응? 출발, 거기서 떠나야 되는데 우리가 거기서 빨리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걸 아는 거예요. 응? 거기서 자꾸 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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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으면 우리의 고난과 역경은 점점 더 많이 되고 어렵게 되고 완전히 우리가 어, 어, 큰 음, 재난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이 어려움을 우리가 올 때에 만약에 지진에 그 정조전사가 일어나듯이 우리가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에 이 고난이 왜 왔는가, 왜 오는가를 질문해야 되는 거예요. 질문. 예? 그 나중에 보면 굉장히 아들들이 많이 죽는 거예요. 예? 엄청나게 죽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 앞에 그때서야 이제 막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지. 기도하지. 그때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보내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전에는 안 하는 거예요. 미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미리 그렇게 어려움을 감지했다면 그들의 자녀들이 죽지 않고 어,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더 일찍이 모세를 보내주실 텐데 안 왔다고 하는 거예요. 탈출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경과 어려움이 오면 빨리 그곳을 떠날 수 있도록, 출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해야 된다. 질문. 그래야 더 피해를 안 입고 우리가 거기서 빨리 그곳을 떠나올 수 있다. 우리의 인생들은 말입니다. 어느 곳이든지 이 그곳에서 너무 오래 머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곳에서 떠날 준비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떠날 준비를. 예. 여기가 우리 본향이 아니기 때문에, 예? 세상 사람들은 가봐야 뭐 지옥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가 훨씬 더 좋으니까 여기에 어찌든지 여기 머물라고 한다 하지만은 우리는 여기보다도 훨씬 좋은 아름다운 본향이 있으므로 거기에 언제라도 우리가 출발, 떠날 준비가 되어야 되는 거야. 그게 안 된 사람들은 굉장한 고통과 고난을 겪는 거야. 예? 그리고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러므로 이십이 절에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을 명하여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예? 그리고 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강을 섬기는 자들, 강을 섬기는 자들. 영적으로 보면 그들은 강을 섬, 물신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태양신, 물신을 섬긴다. 그 애굽의 주신이 그겁니다. 태양신, 물신 이렇게 섬깁니다. 예. 그 물에게 막 경배하고 이러는 사람들, 태양을 경배하고. 그리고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자기 신들에게 버리라고 말이에요. 버린다. 알겠어요? 버린다.
결국은 이게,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 이게, 이게 하나님도 이제 움직이게 된 그 배후가 뭐냐. 물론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고난을 줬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움직이신 그 결정적인 거는 뭐냐? 바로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을 자기들의 신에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화가 굉장히 오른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그들에게 큰 재앙을 일으켰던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을 자기들의 신들에게, 악에게 뭐요? 던졌다는 거예요. 던졌다. 알겠죠? 우리가 단순히 이스라엘 저 이 애굽에 나중에 나올 때에 장자가 죽었다, 여러 가지 재앙이 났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단순하게 그런 게 아니고 바로 이미 이때에 엄청난 자녀들이, 생명이 죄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자기 신들에게 바친 거야. 더러운 영들에게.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서 사람들을 죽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고 마지막에 반드시 그들의 장자들을 다 쳐버린 거야. 장자들을 다 죽여버린 거야. 하나님이 생명을 함부로 안 죽여요. 안 믿는 사람이라고. 자기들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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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생명을 자기들의 신들에게 버렸으니 자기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 홍해를 건널 때에 왕과 그 장병들이 쫙 따라오다가 다 죽는 거야. 완전히 다 죽어버린 거예요. 예. 그것이 바로 뭐냐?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생명을 자기들의 신들에게 바쳤다는 거예요. 신들에게. 예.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다 장자 죽이고 왕부터 해서 그냥 군사들을 싹 다 죽여버린 거예요. 보복한 거예요. 보복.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 보복. 그런데 이유 없이는 죽이지 않는다. 절대로 세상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이유 없이는 안 죽입니다. 이유가 있다. 생명을 죽인 자에게는 생명을 찾는다. 예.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예. 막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해서 아니라니까.
이미 벌써 이때에 벌써 하나님이 화나게 만들었다. 하나님. 예? 이런 짓은 하면 안 되는 거라. 세상 사람들이라도 이런 짓은 하면 안 되는 거라. 예? 그 나이 많은 사람들이라도 갈진데 태어난 생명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래 죽였으니 저거 장자가 살기를 바라나? 장자를? 군사가 젊은 사람들이 살기를 바라나? 예? 다 죽게 되는 거지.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냥 죽이는 것도 구한데 하나님의 자녀들을 자기 신들에게 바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예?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음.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나올 때에 그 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했지만 오히려 그 대가를 그들에게 다 지불하게 만들고, 음? 그들이 수백 년 동안 모았던 금은 폐물들을 다 모아가지고 다 가지고 나와버렸어요. 다 가지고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대가를 다 가지고 나오고 생명을 죽였으니 그들의 생명을 최고 좋은 생명들을 다 거두고 나오더라. 예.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출발하게 떠나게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출애굽기를 강해할 텐데 성령께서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참 출애굽기의 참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쁜 뜻을 알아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고 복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될 줄 믿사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